오늘 본문 1절은 그러므로 그러므로 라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에베소서는 6장으로 되어 있는데 3장까지는 교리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다면 4장부터는 실천과 관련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을 감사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사랑 안에서 믿음의 삶을 실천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에베소서 4장은 교회와 관련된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감옥 안에 있죠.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는데 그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반드시 삶으로, 실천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얘기죠. 말로는 믿습니다 라고 하는데 삶이 따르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진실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1절, 2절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가? 2절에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2절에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여기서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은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이 모인 교회 공동체가 지녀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됨이죠. 그 하나 되게 하신 분이 누굽니까? 성령이십니다. 그런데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는데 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누가 힘써 지켜야 합니까? 성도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힘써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신서를 통해서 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됨이 얼마나 중요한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습니다. 그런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반복해서 강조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리고 주 안에서 공동체를 이루었다면 반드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됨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느냐 하면 평안에 매는 줄로, 평안이라는 줄로 꽁꽁 묶어서 하나됨을 이루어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됨과 평화, 여기서 평안이라는 것은 평화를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됨과 평화는 한 몸인 교회의 건강을 가늠하는 척도가 됩니다. 건강한 교회는 얼마나 그 교회가 하나된 교회인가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는 서로 화평한 관계, 평화로운 관계를 맺는 것이죠. 누가 그렇게 하도록 돕습니까? 성령님이 돕는 거죠. 그래서 화평하고 하나 되기 위해서는 성도들 각자 각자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까? 2절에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 그리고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됨과 평화를 이룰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것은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성도들 각자 각자가 이런 마음으로, 이런 성품을 가짐으로 하나됨과 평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 하나 되어야 하느냐? 그 근거가 4절부터 6절까지 나오죠. 몸이 하나요. 여기서 몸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가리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죠.
교회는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공동체입니다. 우리 각자 각자가 지체로서 하나의 몸을 이루고 있다는 얘기죠. 우리의 믿음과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드러나도록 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이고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하나라는 얘기죠. 왜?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여기서 주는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하나를 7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요. 성령도 한 분이시요. 주도 한 분이시기 때문에 또 우리가 믿는 믿음도 하나요. 우리가 받는 세례도 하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도 하나이기 때문에 또 그리스도의 몸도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하나됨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힘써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여기 7절은 각 사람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분량이 다 다르지요. 은사가 다르고 달란트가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 몸을 이루고 있죠. 그런데 몸이 하나, 온전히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몸의 지체들이 제 기능과 역할을 온전히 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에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우리가 들었듯이 눈은 눈의 역할, 귀는 귀의 역할, 손은 손의 역할, 각자가 자기의 역할과 기능을 제대로 해줄 때 그 몸이 온전한 몸이 되고 하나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눈은 기능을 잘하는데 귀가 기능을 제대로 못하면 건강한 몸을 이룰 수가 없고 하나 될 수가 없습니다. 각 사람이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각자 각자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킴으로 건강하고 온전하며 하나 된 공동체를 이루어 가야 한다는 것이죠. 8절의 말씀은, 8절 9절의 말씀은 시편 68편 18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를 사로잡으시고, 그는 누구를 가리킵니까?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위로 올라가셨다는 말은 승천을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께로 올라가신 거죠. 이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악의 세력을 물리치고 승리하셨던 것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죠. 승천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구원을 받고 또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죠. 올라가셨다 하셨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것은 땅에 내려오셨기 때문에 하늘에 올라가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땅에 성육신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승천을 하셨다는 얘기죠. 그래서 10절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교회에 은혜와 선물을 주신 분이 바로 육신을 입고 땅에 내려오셨다가 하늘들 위에 오르신 그리스도이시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지체가 된 것입니다. 충만하게 하신다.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다. 누가 충만하게 하십니까? 그리스도가 충만하게 하시죠. 1장에 보면 1장 22절에 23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구절과 오늘 4장 10절의 구절이 서로 연결되고 있는데요. 충만하게 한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하나님께서 만물을 주권적으로 통치하며 능력으로 돌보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만물을 통치하시면서 만물의 부족한 것을 채워 완전하게 하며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 온전하게 하신다는 것을 말하죠. 하나님께서는 이 충만하게 하시는 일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거죠. 통일이라는 표현을 에베소서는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만물을 충만하게 하는 것과 만물을 통일하는 것은 동일한 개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그리스도에 의해서 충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매우 귀한 거죠. 그리스도에 의해 충만하게 되는 곳이 바로 교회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 본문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기 위하여 하늘에 오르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지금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하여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심으로 우리에게, 교회에게 은혜를 주시고 선물을 주신 것입니다. 교회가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맡았다는 얘기죠. 세상의 눈으로 볼 때 교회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교회는 매우 중요한 존재이고 공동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가리켜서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하고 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공동체의 머리가 그리스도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교회를 통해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그리스도가 어떻게 교회를 세워가시느냐. 11절에 보니까 일꾼을 세움으로 교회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고 성장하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교회의 일꾼들이죠. 사도는 예수님께 직접 그 사명을 위임받은 사람이고, 선지자는 특별히 주님으로부터 직접 계시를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고, 복음 전하는 자는 당시에 순회 전도자라고 하겠습니다. 사도나 선지자나 복음 전하는 자는 신약 성경이 완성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맡은 사람들이라고 하겠습니다. 목사와 교사는 헬라어를 보면 관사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와 교사라는 말은 교사의 직무를 수행하는 목사를 가리킵니다. 이처럼 교회의 일꾼, 지도자, 목회자를 세운 목적이 어디 있느냐? 12절에 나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어떻게 교회가 하나 되느냐? 각 사람들, 다시 말하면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들이 성장하여 제 기능과 역할을 수행할 때 몸이 하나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교회에 지도자를 세웠고, 지도자를 통하여 성도들이 성장하게 되고, 성도들이 성장하여 성숙해질수록 봉사의 일을 잘 감당하게 되며, 그 봉사의 일을 감당함으로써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성장하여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는 교회의 영적인 지도자를 중심으로 성도들이 말씀을 배우고 훈련하여 자신에게 맡겨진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13절은 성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다, 우리가 다. 이 말은 교회는 지도자뿐만 아니라 각 지체 지체 모두가 다 중요하다는 얘기죠. 우리가 다, 특별한 사람들만이 아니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믿음을 가지고 또 그 믿는 믿음의 지식, 다시 말하면 영적인 훈련, 양육을 모두가 다 받아서 믿는 것에도 하나가 되고 아는 일에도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어떻게 됩니까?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된 교회를 이루려면 모든 성도들이 같은 믿음, 같은 말씀으로 하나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모두가 다 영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힘써야 됩니다. 성장하는 교회, 하나된 교회는 말씀 아래서 순종하는 자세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일이나 봉사하는 일이나 성도들이 영적인 지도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그것을 기쁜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자세가 잘 되어 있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하나됨을 이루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렇습니까? 첫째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그러겠죠. 둘째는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모르는 사람들. 우리가 에베소서를 통해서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는데요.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교회를 가볍게 여깁니다. 직장은 목숨을 걸고 우리가 따르게 되어 있죠. 왜? 내 밥줄이니까. 그런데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의 본질과 가치를 안다면 오히려 직장보다 교회를 더 우선시하고 중요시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가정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가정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죠. 교회와 비교를 해보십시오. 교회는 한참 뒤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의 본질과 가치를 안다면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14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리 밀리고 저리 밀려요. 늘 신앙생활이 항상 어린아이 상태에 머물러서 성장하지 못하고 늘 흔들리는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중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굳게 세워서 하나됨을 이루어 영적인 훈련을 통하여 성장해야 된다는 것이죠. 15절에 말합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우리가 마음이 병들고 헛된 유혹에 빠지면 늘 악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나 이렇게 할 거야, 나 이렇게 하지 않을 거야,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말씀과는 반대의 길로 가려고 합니다. 변명하고 합리화하면서 나 그렇게 안 할래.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범사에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야 돼요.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 각자 각자가 몸의 지체예요. 몸은 반드시 머리의 지시를 따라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지체들이라면 반드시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지시, 그리스도의 말씀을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몸이 머리의 지시를 안 받고 행동하면 그것은 비정상인 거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각자 각자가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교회 공동체 역시 하나됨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는 공동체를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그는 예수 그리스도죠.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몸을 자라게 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성장하려면 우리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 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 각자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또 서로 연결됨으로써 하나를 이루어 우리의 몸이 성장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진정한 성장은 각자가 별개로 성장하는 게 아니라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오직 사랑. 오늘 본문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나오죠. 1절, 2절에도 사랑 가운데서, 15절에도 오직 사랑 안에서, 그리고 마지막 16절에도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하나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을 향한 사랑, 그리고 공동체를 향한 사랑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 사랑은 어디서부터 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할수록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 형제를 향한 사랑, 교회를 향한 사랑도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풍성하도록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 되어 성장하는 교회, 그리고 이를 이루기 위하여 각자 각자가 각 지체가 하나됨을 이루기 위하여 힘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